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 현재 날짜 칠월 십육일 오후 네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캣인어독스월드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이제 폭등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다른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 싹 다 잡아드렸죠. 저점에서 싹 다 올랐어요. 퍼지펭귄 사 점 칠 배 올랐습니다. 제가 추천한 후로. 그리고 봉크, 폰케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해달 프로토콜 싹 다 맞춰드렸죠. 이제 캣인어독스월드 같은 경우에 좀 느리긴 한데 이제 한번 돌파할 때가 됐다. 여기 하늘색, 여기 저항선 보이시죠? 여기 이제 넘어서 캔들이 내일부터 안착하게 되고, 여기 위에서 버티고 있으면 다시 한번 대폭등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뚫고 이백사십일 선 일단 만나러 가겠죠. 오 점 구구 원, 오 점, 현재 오 점 구구 원인데 여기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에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점 실시간으로 잘 확인하셔야 돼요. 올라갈 거긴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간에 그 중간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고 직진으로 갈 수도 있고, 그거는 실시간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흘러갈지는. 그래서 실시간 네, 타점 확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바이낸스 차트를 좀 보게 된다면 현재 지금 이런 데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 구간, 여기가 얼마대냐, 현재 보게 되면 한 두 배 상승, 두 배 상승할 수 있는데 지금 가격대에서 두 배 넘게 한 백이십 퍼센트, 영 점 영영칠 달러예요. 백이십 퍼센트. 네, 그렇게 된다면 캣인어독스 빗썸에서 백이십 퍼센트면 한 여기 구 점 오팔, 구 점 오팔 정도 갈 수 있겠네요. 현재 가격으로부터 해서 구 점 오팔 정도 갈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여기 넘게 되면 이제 다음 구간 여기에 도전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한 십사 원이거든요. 십사 원. 그리고 또 바이낸스 중요한 구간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입니다. 이백 퍼센트, 세 배가 넘는 이런 구간까지도 중요하다. 세 배 폭등 나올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영 점 영일 달러예요. 영 점 영일 달러, 이백이십 퍼센트 넘게, 이백이십 퍼센트 넘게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한 여기 정도 맞겠네요. 십, 십사 원대, 네, 십사 원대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세 배 넘는 폭등 기대해 봐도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으로부터, 지금 여기서부터 하면, 여기서부터 하면 거의 삼백오십 퍼센트 폭등이에요. 삼백오십 퍼센트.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폭등 한번 노려볼 수 있다. 하지만 그 중간에 이런 구간들 계속 팔, 팔고 다시 사고 팔고 사고 이렇게 네, 계속 발라먹는 식의 매수 매도가 중요하겠죠. 네, 그렇게 계속 발라먹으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캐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비트코인 경제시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지금 캣인어독스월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은 아니지만, 현재 바닥은 아니지만 그래도 발목쯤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발목. 그렇기 때문에 폭등 전에 빨리빨리 확인하셔서 잡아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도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네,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중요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지금 이제 불장인데 네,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잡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칠월 십육일 비트코인 시황 좀 보도록 할 텐데, 네, 저 어제 약간 사 퍼센트 약간 넘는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알트코인들이 크게 조정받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올라간 코인도 많았고 오히려 조정이 나왔을 때 제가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 비트코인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 정도로 봤을 때 조정받는다고 해도 막 그렇게 알트코인들이 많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알트코인들이 많이 떨어질 것 같진 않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아주 싼 가격에 있는 그런 코인들 있죠. 최근에 이제 조정을 많이 받은 그런 코인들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닥부터. 네, 제가 바닥부터 잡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보게 되면 지금도 지금도 더 올라갈 가능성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이낸스 차트가 중요한데 현재 보시게 되면 네, 바이낸스 차트에서도 제가 여기 추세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여기 추세선 여기 위에서 버티고 있으면 더 갈 수 있어요. 버티고 있으면. 근데 여기서 못 버티고 떨어지게 된다면 이런 데까지, 여기 라인까지 떨어질 수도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트코인 불장에 대한 관점은 아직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오른 코인들 그런 거 말고 아직 또 코인을 이제 불장 왔다 해가지고 왔는데 놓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놓친 거 아닙니다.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폭등 나올 코인들 많기 때문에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안전하게 잡아가세요. 네, 그래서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폭등 나올 코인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세요. 정말 대형 호재가 있습니다. 무슨 대형 호재냐면 지금 이제 네, 국내에서 엄청나게 주목받고 있는 코인이 있죠. 하나. 주식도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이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관련해서 그럼 최근에 또 이제 해외 거래소에 먼저 상장을 했습니다. 이 종목은 이 코인의 주식회사, 주식회사 차트를 보더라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지금 주봉인데 이게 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얼마나 올랐냐? 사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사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게 올랐어요. 주식으로 다섯 배면 엄청나게 많이 오른 겁니다. 얘도 더 오를 거고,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죠. 지금 해외에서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고 이제 곧 국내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찌라시를 받았거든요. 국내 상장 일정 떴습니다. 국내 상장 어디 거래소 상장한다고 합니다. 일정 몇 월 며칠이라고 하네요 라고 제가 받았죠, 찌라시를. 네, 그래가지고 이제 국내 상장하면 엄청나게 한 스무 배 정도, 스무 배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 지금 계속해서 지금 차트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 지금 세력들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얼마나 올랐냐면 상장 후로 지금 보게 되면 구천 퍼센트 올랐어요. 구천 퍼센트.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절대 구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지금 이제 국내 상장하고 하면 더 많이 오를 겁니다. 지금 여기 상장비 말고도 여기서만 잡아도 오백 퍼센트가 올랐다. 지금 단기간에 일주일 만에 지금 여섯 배가 올랐어요. 여섯 배가. 그쵸? 상장빔 쏘고 제가 미리 미리 제가 알려드렸었죠. 예전에 프리세일 할 때부터. 프리세일이 끝나고 구천팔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구천팔백 퍼센트면 약 백 배예요. 백 배. 그런데 아직 국내 상장 일정이 남았죠. 그거 하면 국내 상장까지 나오면 이제 엄청난 폭등 스무 배, 막 삼십 배도 갈 수 있을 그럴 코인이다. 그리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최고가 갱신을 하고 이억 원을 가고 있는 상황에서 얘는 훨씬 더 많은 폭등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 무슨 종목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문자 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저희 소통방 분들도 뒤늦게 참여하신 분들도 지금 최소 삼백 퍼센트는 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상장빔 절대 놓치지 말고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